자, 그럼 이어서 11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체 성질 알아보는 실험, 서로 반응하지 않는다라고 했고요. 강철 용기 1, 2 그리고 실린더가 나왔습니다. 자, 강철 용기는 부피가 일정한 거고 실린더는 압력 일정하다라는 거 알고 계실 거고요. 각각의 ZY, ZY2가 들어있고 이제 콕을 하나씩 열게 됩니다. 자, 콕을 열기 전에 용기 1에 들어있는 Z의 원자수를 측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꼭지 A를 열고 난 다음에 이 두 개의 강철 용기가 하나의 용기로 합쳐진 다음에 이제 Z 원자수를 또다시 구했는데 이게 이제 동일하다. 이걸 이용을 해줘야 되겠네요. 자, 그럼 꼭지를 열기 전에요. 먼저 Z의 원자수 상대값이 5로 나왔는데 그냥 우리가 5몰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그럼 Z 원자가 5몰 있었다는 건데 ZY에서 분자 하나에 Z가 하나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ZY가 지금 5몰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죠? ZY가 5몰, 그래서 Z 원자도 5몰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콕을 열게 됩니다. 콕을 열면 꼭지 A가 열리면서 이게 전체 부피가 2V에서 전체 부피 3V로 변하게 되면서 이 ZY도 쫙 퍼져나가고 여기 있던 ZY2도 쫙 퍼져나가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때 이 용기 1에 들어있는 Z의 원자수가 5로 그대로 유지가 됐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때는 이게 전체적으로 퍼져 있는 거기 때문에 아보가드로 법칙을 쓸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 여기 2V에 해당하는 Z 원자가 5몰이다? 그럼 V에 해당하는 건 절반, 부피 절반이니까 이 안에 들어있는 Z 원자수는 2.5몰일 것이다 라는 것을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쵸? 이제 꼭지가 열렸기 때문에 압력이 동일하기 때문에 부피 몰수 비례한다를 이용해서 이 강철 용기 2에 들어있는 Z 원자의 수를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이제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꼭지 A를 열기 이전으로 돌아가 보면 이제 ZY2도 이 분자 하나당 Z 원자가 하나기 때문에 이 꼭지 A를 열기 이전으로 돌아갔을 때에도 이 ZY2가 2.5몰 존재했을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왜냐, 꼭지를 열기 전과 열고 난 후에 이 Z 원자 수가 그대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꼭지 A를 열기 전에 이 ZY2도 2.5몰 있었다라는 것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했습니까? 꼭지 B까지 이제 전부 열렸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어떻게 됐어요? 용기 1에 들어있는 Z 원자수가 3몰로 바뀌었습니다. 그럼 2V에 3몰 들어있으면 V에는 얼마 들어있겠어? 절반이겠죠? 1.5몰이 들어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뭘 사용할 수가 있냐면요. Z 원자가 지금 5 플러스 2.5에서 전체 7.5몰이 존재해야 됩니다. 그럼 요 꼭지를 열고 전체 합쳐졌을 때도 Z 원자 그대로 몇 몰 있어야 돼요? Z 원자 그대로 7.5몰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Z가 없어. 얼마나 thank you야. 여기 Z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 7.5몰이 그대로 유지가 됐을 거예요. 꼭지 B를 열어도 여긴 Z가 없기 때문에 Z 원자 수는 7.5몰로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그럼 여기 3몰, 여기 1.5몰, 그럼 여기에 Z 원자가 몇 개 있겠습니까? 4.5에서 얼마죠? 3몰. 이렇게 Z 원자가 여기에는 3몰이 들어있을 거다. 그럼 이 3몰이 왜 중요해요? 이 몰수를 가지고 이 실린더의 부피를 찾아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3몰, 3몰 똑같네요. 여기 2V죠? 그래서 이 실린더가 이제 꼭지를 열면서 피스톤 밀고 나가면서 부피가 2V 리터로 변화했다라는 것을 찾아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되셨어요? 그래서 이제 실린더의 부피까지 이제 전부 찾아냈고요. 자, 그럼 이제 문제 들어가 보니까 가에서 1에 넣어준 기체의 양, 우리가 5몰이라고 했고요. 2에 실린더에 넣어준 기체, 2와 실린더에 넣어준 기체 합보다 크다라고 했는데 2에는 이제 2.5몰이 들어있었잖아요. 그런데 실린더에 넣어준 기체는 우리가 몰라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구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세 번째니까 C몰이었다라고 그냥 우리끼리 얘기를 해볼게요. 그럼 C몰 있었다라고 한다면 처음에 V리터의 C몰이 있었던 거잖아요. 그럼 아보가드로 법칙을 또 이용을 해봅시다. 아보가드로 법칙에 의하면 어때요? 압력이 동일할 때 부피가 몰수에 비례한다 요거잖아요. 그러면 처음에 이 꼭지를 열기 전으로 돌아갈게요. 이 꼭지 열기 전에 여기는 1기압이었잖아요. 그죠? 1기압으로 부피 V리터에 우리가 C몰 있었다라고 놓은 거잖아요. 근데 꼭지 다 열고 나면 이것들이 이제 하나의 통이 되면서 또 1기압이 됐거든요. 그죠? 자, 지금 1기압에서 V리터 안에 C몰 있었다라고 했죠? 꼭지 다 열었죠? 전체 열리면서 또 똑같이 대기압 1기압이 된 거야. 그랬을 때 다 합치면 부피가 얼마야? 5V리터잖아요. 2V, V, 그리고 여기 2V 됐다 했으니까 다 더하면 5V리터가 됩니다. 그럼 5V리터에는 얼마가 들어있겠어요? 5C몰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꼭지를 다 열었을 때 이 전체 통에 들어있는 기체의 몰수가 5C몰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 5C몰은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여기 5몰 있었고, 얘도 꼭지 열기 전에 2.5몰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C몰 이렇게 해서 몰수의 합으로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넘겨볼게요. 4C몰은 7.5네요. 그럼 C는 4, 1은 4, 4, 8에 32, 얼마냐? 4, 8에 32 하면은, 아우, 어려워요. 32, 얼마니? 1.85 이렇게 되나요? 쌤, 왜 이렇게 곱셈이 어렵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헷갈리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제 C, 아, 이게 아닌 것 같은데요? 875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깜짝이야. 30이니까 1.875가 나오네요. 그래서 이 C가 1.875. 요게 맞네요. 그랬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거 두 개 더하니까 2.5 두 개 더하면은 3, 4.375 이렇게 나오니까 얘가 크다. 그러면 1번 기역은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니은 다 과정에서 실린더 부피 2V다 라고 했는데 이거 꼭지 다 열었을 때 이 녀석 부피 2V 되는 거 아까 확인했죠. 자, 니은은 맞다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 속에 들어있는 기체 1g에 들어있는 Y 원자수를 구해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속으시면 안 돼. 이게 어차피 꼭지를 열기 전 그리고 꼭지를 연 후에 이 기체는 어때요? 1이나 2나 꼭지 연 후로 생각해봐. 꼭지 연 후에는 여기 기체나 여기 기체나 균일하게 다 분포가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 1g을 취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이 강철 용기 1에 집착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꼭지 A를 열고 나서는 그냥 요 통에 있는 전체 기체 중에서 1g만 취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에 꽂힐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꼭지를 열기 전에는 이 Z 원자가 5몰 있었잖아요. 5몰 있었는데 전체가 112g이었어. 그 중에 1g만 딱 취하는 거니까 이거를 112로 나누면 1g에 들어있는 Z 원자 수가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꼭지를 열었어요. 전체 합치면 여기 Z가 5몰 있고요. 아, Z가 아니라 Y였군요. 미안합니다. 아, Y도 똑같이 5몰이니까 상관없네요. 숫자는 틀린 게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Y 원자니까 여기 Y 5몰 해서 이렇게 가져왔고요. 자, 꼭지를 열었습니다. 꼭지를 열면 여기 Y가 5몰 있고요. 여기 2.5에 곱하기 2 해서 여기도 Y가 5몰 있어서 전체적으로 Y가 몇 몰이 되는 거야? 10몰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Y 원자 10몰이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이제 퍼져 있는 건데 그게 총 이제 두 개 더하면 200g이 되는 거죠. 그 200g 중에서 1g만 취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200으로 나눠주면 된다는 겁니다. 이거 문제 풀 때 1 속에 들어있는 Y의 양 어떻게 하지? 또 부피로 나눠야 되나? 이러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어차피 이거는 지금 균일하게 퍼져 있기 때문에 전체 200g 중에 1g을 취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Y 원자수 전체 원자수 중에서 이 200분의 1을 취하는 거라서 이렇게 그냥 표현해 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게 이제 25대 28이 맞는지를 보면 요거 요거 날릴게요. 1대 2로 날리고요. 이거 4로 약분할까요? 4, 2, 8, 4, 8, 2, 32, 4, 5, 20 이렇게 되고요. 2, 2 날리면 25 되면서 이제 25대 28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디귿도 맞는 지문이고요. 정답 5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이어서 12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가는 실린더 CH4 2Wg 7V, 나에는 C EX, HEY, Wg을 추가했습니다. 그 다음 CZHY를 또 Wg을 첨가했고요. 그 다음에 실린더에 1g당 들어있는 탄소 원자수 비가 21대 20이다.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 탄소 전체 원자수 구하신 다음에 전체 질량으로 나눠서 그 비가 21대 20이다. 요거 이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실린더기 때문에 전부 다 압력, 대기압, 1기압으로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아보가드로 법칙 이용해서 부피가 몰수에 비례한다라는 거 사용할 수 있겠죠. 숫자 너무 이쁘게 줬습니다. 7V니까요. 그냥 우리 맘대로 7몰이라고 놓겠습니다. 자, CH4 7몰 있었고, 자, 여기에 C2X2 H2I를 첨가했더니 8V가 됐잖아요. 그럼 이제 8몰이 됐다는 얘기고요. 또 첨가했더니 10몰이 되었다. 그럼 추가된 물질의 몰수까지 우리가 전부 다 이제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먼저 여기 이제 CH4 2Wg, 요거 이제 7몰 있었다. 우리가 이렇게 놨고요. 그 다음 추가된 C2X, H2I, Wg, 요거는 이제 1몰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더해서 8몰이니까요. 그 다음 마지막 CZHY, 얘도 Wg인데 얘는 이제 2몰, 맞나요? 2몰 추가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요거부터 우리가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실린더에 들어있는 1g당 이제 탄소 원자수비입니다. 그럼 여기는 2Wg이니까요. 1g당이라고 하면 전체 질량 2W로 나눠줄 거고요. 탄소의 개수는 요거 7몰이라고 보는 거니까 탄소 개수 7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나에서는 이제 요거 두 개를 더한 거죠. 요거 두 개를 더한 거니까 2WW 더해서 전체 질량 3W입니다. 그럼 1g당이라고 했으니까 전체 질량 3W로 나눌 거고요. 여기서 이제 탄소가 7개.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탄소 몇 개입니까? 얘 1몰이니까 2X개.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요게 몇 대 몇이다? 21대 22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W, W 날리고요. 7 약분해서 날리고요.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 할 건데 3, 3 날라가면 7 플러스 2x 남고요. 얘 이제 곱해버리면 11 이렇게 되면서 2x는 4, x는 2 이렇게까지 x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x를 2를 집어넣으면 얘는 이제 C4 H2Y 이렇게 이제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합니까? 질량과 몰수에 대한 정보를 다 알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이제 또 찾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얘는 질량이 동일해요, 여러분. 질량이 동일한데 몰수가 얘가 2배잖아. 그럼 무슨 말이야? 분자량이 2대 1이란 얘기죠. 그죠? 질량은 동일한데 몰수가 1대 2야? 그럼 분자량은 2대 1이란 얘기예요. 근데 보시면 H가 2Y고 여긴 H가 Y야. 지금 H의 개수가 2배예요. 그러면 탄소 개수도 똑같이 2배가 돼야지만 분자량이 2배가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요 Z의 2배를 한 값이 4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Z 값이 뭐가 나와요? Z 값은 2 이렇게 해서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마지막 요거 한 번 더 하면 됩니다. 얘랑 얘도요. 지금 질량에 대한 정보가 있고 몰수에 대한 정보가 있으니까 여러분 분자량에 대한 정보 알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CH4 분자량을 알기 때문에 계산해서 Y 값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다가 해볼까요? CH4 그 다음에 C, 2X, X에 2 대입할게요. C4H, 2Y 이렇게 되는데 질량이 지금 2대 1이고요. 그 다음에 몰수가 지금 7대 1입니다. 그럼 분자량은 얼마예요? 분자량 1몰 질량이니까 질량을 몰수로 나눠야죠. 그죠? 몰수분의 질량이죠. 7분의 2대 1이야. 7분의 2대 1이니까 70 곱해버리면 2대 얼마야? 7이 된다는 거죠. 7분의 2대 1이니까 2대 7. 근데 이 녀석의 분자량이 얼마입니까? 16이잖아요. 그럼 얘는 분자량, 실제 분자량 얼마라는 거야? 8, 7에 56, 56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 녀석 탄소 4개니까 48. 그 다음에 수소 2Y개니까 2Y 이렇게 더해가지고 56이 나왔다는 얘기니까요. 2Y가 얼마입니까? 8이란 얘기고 Y 얼마예요? 4. 이렇게 구해주실 수가 있겠죠. 보이시죠? 그래서 X, Y, Z를 모두 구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대입하겠습니다. X가 2고요. Z도 2고요. Y는 4니까 전체 약분하면 1. 정답 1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점 문제 모두 풀어보았고요. 고생하셨습니다.